모두 안녕. 새로운 챌린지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극장에 자신의 음식과 음료수를 가지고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만약 경비원이 여러분을 잡게 되면 모든 간식을 빼앗고 돌려주지 않을 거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경비원을 속이려고 합니다. 극장에 간식을 더 많이 몰래 가지고 들어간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여러 가지 비밀 방법을 알고 있는데 오늘 극장에서 확인해 볼 겁니다. 자, 친구들에게 행운을 빌어줍시다. 친구들에게 행운이 필요합니다. 시작해요. 소개합니다. 여긴 마이크, 최고의 경비원이죠. 그는 이 명칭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를 속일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이죠. 만약 마이크가 누군가 간식, 탄산음료, 그리고 다른 음식을 가지고 극장에 들어가는 것을 발견한다면 마이크는 모두 잡아낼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기 티켓이에요. 누가 여기 마시멜로를 가지고 가는 거야? 극장의 음식과 음료수는 반입 금지예요. 마시멜로는 내가 가져갈게요. 더 이상 장난하지 마세요. 재미있게 즐기세요. 못됐어. 잠깐! 웬즈데이한테서 손을 떼. 에이, 우리 규칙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했어. 왜 그렇게 아프게 하지? 잠깐만, 아가씨. 당신 앞에 있는 사람은 영화 주인공 웬즈데이야. 그녀는 이 영화의 주인공이죠. 원하는 건 뭐든지 할 수 있다고요.
Come on!
미안합니다, 웬즈데이. 당신을 바로 알아보지 못했네요. 들어가세요.
Hmm.
이제 괜찮아요. 당신을 기억하겠어요. 극장의 음식을 반입이 안 된다고? 이런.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 랄랄라. 멈추세요. 규정이 있어요. 음식을 가지고 들어가지 못합니다. 당신 내가 누군지 몰라요? 난 애니드예요. 영화에 출연했다고요. 여기 보세요. 맞아. 이건 당신이야. 아하, 잠깐만. 이건 또 누구죠? 안녕하세요. 난 애니드야. 이해가 안 되네. 이런.
Interesting.
당신 중에 누가 진짜 애니드인가요? 진짜 애니드는 바로 나야. 그녀의 말을 듣지 마세요. 내가 진짜예요. 하하, 둘이 똑같이 생겼네. 그만 진짜인 척해. 이제 고백해. 내가 극장에 들어갈 수 있게. 아, 너 정말 영리해. 경원, 우리 중에 누가 진짜 애니드인지 보여줘. 그건 아주 간단하죠. 이 아가씨는 가짜야.
What? Hey!
아, 내가 들켜버렸네. 맘마미야. 하하, 내가 이미 말했죠. 내가 진짜 애니드라고. 이제 어서 도망가. 난 영화를 보러 갈 거야.
Come on!
들어가도 되죠? 잠깐만요.
Hmm.
여기 티켓이 있어요. 왜 규정을 어기는 거죠? 음식은 반입 불가해요. 난 다 빼앗겼어. 우와. 뭐야, 이건 유튜브 스타야. 내가 좋아하는 가수. 안녕, 아가씨들. 뭐가 문제죠? 아, 사인해주세요. 차라리 사진을 찍을까요? 우리를 몇 장 찍어주세요. 만세, 좋았어.
멋지다. 오, 고마워요. 난 당신을 사랑해요. 영화관에 어서 오세요.
Come on!
내 팬심을 숨길 수가 없군요. 이런, 이 간식을 어떻게 모두 가지고 들어가지? 생각났어. 이 마시멜로를 가지고 멋진 헤어스타일을 만들고 이 초콜릿 동전으로 황금 목걸이를 만들 거야. 멋져. 멋진데 황금 목걸이가 완성됐어. 그리고 반지 사탕을 몇 개 손가락에 끼우고 노래 가사 몇 줄만 외우면 그럼 난 영화관에 들어갈 수 있을 거야.
Hey.
헤이 친구, 어떻게 지내? 네 머리 웃긴다. 모르겠네. 당신은 누구세요? 어떻게 나를 모르지? 나야, 인터넷 스타. 좋아, 잠깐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내가 티켓에 내 사인을 해줄게. 고마워하지 않아도 돼. 당신을 위한 거예요. 받으세요. 오늘은 스타가 연속 있어서 오는 날인가? 들어가세요. 뭔가 이상한 사람이야. 처음 봐. 잠깐. 당신 마이크는 어떻게... 아우. 라라라, 난 스타야. 당신 정말 멋져 보여. 우린 당신을 너무 좋아해요. 만세, 내가 통과했어. 오, 이것 봐. 간식이 이렇게 많아. 우리에게도 나눠줘, 제발. 고마워요. 당신이 누군지 모르지만 당신은 너무 멋지군요. 맛있게 먹어요. 난 아깝지 않아요. 고마워요. 어서 먹어요. 이건 정말 끝내줘.
Nice.
이건 맛있는데? 해, 막아라. 이런, 누가 오고 있어. 아, 안녕하세요. 아침 첫 상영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당신을 검사해야 해요. 다 좋아요. 괜찮네요. 어서 깨어나요. 영화가 시작하고 있어요. 잠들지 마요. 당신은 정말 멋진 부케가 있네요. 내 착각인지 당신 부케가 꽃이 아니라 마시멜로인 것 같은데요. 내가 맞았군요. 먹어볼게요. 오, 맛도 없군요. 당신은 들어갈 수 없어요. 못됐어. 마음에 들지 않아. 내 부케 먹지 마. 안녕하세요. 난 책뿐이에요. 영화관에 책은 못하러 아주 의심스러운데요. 하지만 음식은 없어 보이네요. 그래서 통과시킬 거예요. 재미있게 책을 읽어, 학생. 자, 어서 들어가렴.
Come on!
재미있게 영화 감상을 하렴. 아하, 내 헤어스타일 통과시켜줘서 고마워요.
히히, 경비원이 책을 안 열어봐서 다행이야. 이 안에 간식이 숨겨져 있었다고. 이제 간식을 먹으면서 영화를 볼 수 있게 됐어. 게다가 스위터에 쿠키도 숨겨왔지. 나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이 방법을 책에서 읽었다고요. 여러분에게 이 방법을 알려줄게요. 아깝지 않은 책을 가지고 그 안에 구멍을 뚫는 거죠. 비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쿠키를 카라멜을 이용해서 붙여주는 거죠. 이건 풀처럼 금방 굳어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구독하는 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더 재미있는 방법을 많이 많이 알려줄게요. 전 맛있는 걸 즐겨야겠어요.
Nice.
오, 좋아. 이건 정말 멋지네. 하하, 정말 웃긴다. 영화의 이 장면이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여기 내 티켓요. 난 좀 늦었어요. 하지만 도착했죠. 꺼면 안 돼요. 여기 나오세요. 그리고 영화관에 들어가시고요. 알겠어요. 고마워요. 이제 들어갈게요. 네, 즐겁게 보세요. 오. 우리도 늦지 않았죠? 여기 우리 티켓.
Yes!
좋아요. 하지만 내가 여러분을 확인해야겠어요. 반드시 서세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나요? 괜찮아요. 재밌게 보세요. 자, 다음은 누구예요? 당신은 우리 영화관의 작은 친구와 함께 들어가려는 거예요? 오, 들어가세요, 어서. 오, 정말 무서웠어. 오, 으르렁거려. 이건 강아지가 아니야. 이건 내 간식 비밀 창고지.
What?
짜잔! 재미있는 영화를 보면서 젤리를 먹는 것은 너무 기분이 좋은 일이야. 후후, 맛있는데? 난 역시. 나도 하나 줄래? 에이, 장난하지 마. 네 간식을 가지고 와서 먹어.
No.
이건 다 내 거라고. 안녕하세요. 자, 여기 티켓이에요.
Oh.
영화관의 음식과 음료를 들어갈 수는 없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음식이 있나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지금 확인해보죠. 등산 안에 뭘 숨겼나요? 이런, 틀렸어. 미안해요. 어서 들어가세요. 정말 죄송해요. 실수한 것 같네요. 정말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티켓을 받으세요. 내 동생이 좀 아파요.
Yes!
조용 조용. 잠깐만요. 내가 통과시켜 줄게요. 어서 들어가세요. 고마워요. 만세! 우리가 그를 속였어. 우리가 병원에 있을 때 링거에 탄산음료를 숨기기도 했잖아. 우리가 건강하다는 걸 아무도 모르지. 우린 그냥 아픈 척 하는 거야. 우리는 모두 다 괜찮아. 그냥 우린 간식을 너무 좋아할 뿐이지. 여러분 안녕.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약을 마시고 있어? 제정신이 아닌 거야. 우리처럼 생일 축하 꽃가를 쓸 수는 없었던 거야. 그리고 여기에 간식을 숨기는 거지. 오, 맛있게 먹어, 제인. 되게 맛있다. 여기 도대체 무슨 일이죠? 사탕 하나 먹어도 되나요? 이런, 우리가 들킨 것 같아. 안녕, 규칙 위반자들 모두 보고 있어? <laughs> 아, 좋아, 내가 용서해줄게. 정말 재밌는 영화야. 도망가라고.
Hmm.
티켓을 봤어. 좋아, 잠깐 손에 뭐가 있지? 보여주세요. 그럴 줄 알았어. 인형 안에 간식을 숨겨왔죠?
Interesting.
하하, 내가 이걸 찾았다고요. 우리 영화관에서는 간식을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내가 이걸 가져갈게요. 울지 마세요. 다음에는 규정을 어기지 마시라고요. 울지 마세요. 압수한다고요. 규정을 지켜야죠. 저리 가세요. 당신들 티켓은?
Okay.
괜찮아. 찾지 마세요. 어디 있든지 내가 봤어요.
Hmm.
돌아주세요. 내가 당신을 검사해야 해요.
Interesting.
가방에 뭐가 있죠? 한번 볼게요. 이건 글러브네요. 미안합니다. 들어가도 좋아요. 정말 콧대가 높아 보이는군요. 가방도 가져가세요. 오, 진정하세요. 안녕, 여기 내 티켓이요. 오, 왜 내 미키마우스를 가져가세요? 때리지 마세요. 내 귀여운 인형을 왜 이러죠? 내가 확인해봐야 해요. 속이 이 안에서 사탕을 숨겼을지도 몰라요. 아무것도 없네. 이렇게 하면 안에 있나? 꼼꼼하게 봐야지. 당신 뭐 하는 거예요? 인형이 터졌어. 아무것도 없어. 규정 위반은 없어. 내가 괜히 인형을 뜯었네. 꼬마야 미안해. 내가 지금 다 고쳐줄게. 다 고쳤어요. 가져가. 자, 마이크가 사과할게. 마이크가 다 고쳤어. 오, 불쌍한 내 미키마우스. 으아! 치스 먹고 싶어? 내 실수를 용서를 빌고 싶어. 울지마 꼬마야. 영화관에 들어가. 내가 예외를 인정해줄게. 네가 간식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도록. 너무 안타깝군. 히히, 속았지? 내 계획이 통했다고.